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기본적인 프랜차이즈의 수익 구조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받아가지고서는 이 프랜차이즈 모델을 운영할 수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그냥 어떻게 보면 좀 반감이 있는 부분이 좀 있어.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정착하기 조금 힘든 문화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프랜차이즈들이 수익 구조를 어디서 가져가냐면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을 다루시네요.
음, 어, 아니 뭐 실제 있는 얘, 얘기니까. 창업자야. 창업자인데 어, 가맹비도 내야 되고 교육비도 내야 되고 인테리어 비용도 내야 되고 어, 왠지 이 회사에 뭔가 돈을 많이 내는 것 자체가 믿음도 안 가, 사실.
프랜차이즈 회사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조금 궁금해서 다시 왔어요.
음.
가맹비도 있고 뭐 로열티도 있는데 이런 걸로 버는 건지.
음. 우선 기본적인 수익 구조는 뭐 가맹비 있고 교육비 있고 이행보증금 있고 기물, 시설, 인테리어, 개설 수익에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 로열티, 광고비라든가 물류 수익 뭐 이런 수익 구조가 또 따로 있는 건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기본적인 프랜차이즈의 수익 구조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브랜드를 만든다고 했을 때 그 브랜드의 전략에 맞는 수익 구조의 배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가맹비, 교육비, 뭐 보증금 이런 거를 아예 안 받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물류에 대해서 오픈하면서 매출에 대한 수익 구조를 로열티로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형태의 브랜드에 따라서 전략은 다 바뀌기 때문에 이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지가 사실 더 중요한 포인트인 거거든. 우선 설명을 하자면 개설 수익이라고 해서 가맹비가 있어. 근데 가맹비는 실제로 삼백만 원 받든 오백만 원 받든 천만 원을 받든 그 이상을 받든 이거는 사실 온전히 프랜차이즈의 수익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그 다음에 교육비가 있는데 교육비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선이 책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우리도 사실 해보지만 삼백만 원 정도는 점주님 일주일 동안 교육하고 오픈하기 전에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현장에 또 상주하면서 오픈 지원하고 하면 벌써 한 이 주 정도가 직원이 한두 명 정도가 계속해서 투입이 되는 거잖아. 직원 한 명이 인건비를 하루에 보통 십오만 원 정도 책정한다고 했을 때 만약에 십 일 정도 지원을 했다고 치면 백오십만 원에 두 명이면 삼백만 원이잖아. 그 직원의 인건비만 따진다고 했을 때도 거기에 숙박비 들어가지, 그 다음에 식대 들어가지, 교육하려고 하면은 재료 사야 되니까 재료 구입비 들어가지, 하다 보면은 사실은 보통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거든. 처음에 프랜차이즈 수익 구조라고 교육비를 하긴 좀 어려워. 이거는 어차피 그냥 소모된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고, 보증금 같은 경우도 가맹계약이 끝나면 다시 돌려줘야 될 금액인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수익이라고 보긴 어렵지. 개설할 때 수익이라고 한다면 가맹비가 이제 온전한 수익인 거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에 들어갈 때 보통 프랜차이즈는 매뉴얼 제공비라고 해서 평당 삼십만 원씩이 책정이 되어 있어. 보통 십오 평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 사백오십만 원, 삼십 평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 구백만 원 정도 매뉴얼 제공비라고 해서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 프랜차이즈에 맞는 매뉴얼을 어, 점주님이 직접 공사를 할 수 있게 매뉴얼을 제공해 준다든가 아니면 본사 쪽에 의뢰하면 본사에서 그 매뉴얼을 가지고 다른 인테리어 업체라든가 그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는 직원한테 이 매장에 맞게끔 평면도나 도면을 만들고 그 다음에 쓰리디를 만들고 하는 작업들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공사를 끝날 때까지 어쨌든 현장에도 가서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달 정도의 직원 급여와 쓰리디까지 해야 되는 그런 비용들이 또 발생이 되거든. 어, 매뉴얼 제공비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수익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일정 부분은 거의 또 소모되는 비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이제 기물 집기라든가 그런 비용들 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통상적으로 어, 일반 프랜차이즈가 하고 있는 수익 구조라고 볼 수 있어. 보통 기물이나 집기 같은 경우에서 만약에 전체 금액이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그걸 그냥 퍼센테이지로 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천이백만 원 정도를 어, 비용을 받는 게 일반 프랜차이즈의 수익 모델이거든. 본사가 냉장고나 뭐 이런 주방에 들어가는 물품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한 번에 이제 많은 수량을 계약을 하면서 대리점 가격 정도로 어, 구매를 할 수 있는 구매력을 좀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그 정도의 구매력을 본사의 수익 구조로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개설을 하고 난 이후에 로열티를 받지. 매월 매출에 상관없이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로 그 로열티를 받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받아가지고서는 이 프랜차이즈 모델을 운영할 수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그냥 실질적으로 그 수익 구조는 아니고 어쨌든 이 로열티라는 금액을 가지고 이 한 매장을 관리를 하는 정도의 금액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보통 매출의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정도 돼야 이제 이게 본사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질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매출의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서브웨이처럼 뭐 십이 점 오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가면 어떻게 보면 좀 반감이 있는 부분이 좀 있어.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정착하기는 조금 힘든 문화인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프랜차이즈들이 수익 구조를 어디서 가지고 가냐면 물류 수익에서 가지고 가거든. 만약에 치킨 브랜드다 그러면 이제 치킨 한 마리가 매장으로 공급이 될 때 마리당 뭐 천 원에서 뭐 이천 원 정도의 수익 구조가 생긴다든가, 식용유에서 이제 마진을 좀 남긴다든가, 소스라든가, 뭐 커피라고 한다면은 주 원료인 뭐 원두, 일회용품들, 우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 구조를 만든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야 가맹점에서도 크게 본사에서 어느 정도의 금액의 수익 구조인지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반감 없이 운영이 가능하다고 해야 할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우리나라에 지금 계속 이런 사건들이 많이 터지고 있잖아. 본사에 마진을 남겨서 판매한 것 때문에 문제가 좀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프랜차이즈에서 매달 얼마씩 로열티로 몇 프로씩 받기 시작하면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좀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계속 겹치는 것 같아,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뭐 어떤 부분이 좀 정착했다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얘기가 잠깐 샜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이 프랜차이즈를 시작할 때 본사에서 가져가는 수익 구조의 내용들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을 다루시네요.
음. 어, 아니, 뭐 실제 있는 얘- 얘기니까. 그리고 어쨌든 이게 꼭 좋다 안 좋다의 것보다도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런 문화가 정착하기에 약간 이른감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외국은 사실 공동구매 형식으로 해서 식재료를 되게 싸게 공급한 다음에 로열티를 대신 이제 퍼센트로 받는 구조가 좀 많은 편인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면 좀 반감이 있죠.
그렇지. 이 선을 지키는 것 같아. 매장의 가맹 점주님이 직접 인터넷이나 이런 데를 보고 물건을 살 때 그 금액이나 본사에서 편리한 시스템으로 받는 금액이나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맞춰주는 거야, 프랜차이즈에서. 대신에 프랜차이즈는 한 번에 많은 양의 물품을 구매하기 때문에 그 구매력을 이용한 수익 구조를 만드는 형태인 거지. 근데 사실은 외국은 그렇게 안 하고 바잉 파워를 아예 노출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샀을 때 도저히 살 수 없는 금액까지 물품을 넣어주는 거야, 가맹점한테. 대신에 매출의 몇 퍼센트의 구조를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가져오는 거지. 어떻게 보면 이게 정착만 되면 훨씬 더 투명하고 훨씬 더 그 브랜드, 그러니까 본사의 구매력이라든가 높게 사면서 서로 되게 신뢰관계를 쌓을 수도 있는 부분인 거거든. 근데 아직까지는 악순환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이걸 매달 매출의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받으면 이걸 가맹 점주님들이 이 프랜차이즈가 이렇게까지 정직하게 운영하면서 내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내는 거 너무나 어, 수고했다고 하면서 이 로열티를 주는 게 아니라, 왜 내가 매달 이백, 삼백씩 한 명 직원의 급여를 본사한테 줘야 되지?
그죠. 그러니까 매출이 높을수록 체감상 더 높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 너무 크게 느껴지는데 사실 매출이 낮을 때는 이거보다 더 합리적인 경우.
그렇지. 음. 매출이 높다고 하더라도 재료 코스트를 진짜 우리가 구매 파워를 다 오픈했어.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야. 프랜차이즈 본사가 내가 물건을 파는데 원래 내가 직접 구매해도 삼십삼 퍼센트야. 근데 프랜차이즈 물건을 받으면 이십육 퍼센트에 받을 수가 있어. 그럼 칠 퍼센트 차이잖아. 근데 로열티는 삼 퍼센트만 내면 돼. 그러면은 어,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아직까지 못하는 것 같아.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리겠지. 근데 나는 앞으로는 다 이런 식으로 바뀔 거라고 생각해.
다른 프랜차이즈를 좀 보면 가맹비랑 교육비, 로열티 뭐 이런 것들 아무것도 안 받고 가맹사업 하는 회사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 이런 회사들은 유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프랜차이즈의 수익 모델이 거의 대부분이 물류 수익에서 발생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창업자야. 창업자인데 어, 가맹비도 내야 되고 교육비도 내야 되고 인테리어 비용도 내야 되고 어, 왠지 이 회사에 뭔가 돈을 많이 내는 것 자체가 믿음도 안 가, 사실. 그리고 프랜차이즈라는 게 뭐 한두 개 매장 잘 된다고 해서 막 가맹점 모으고 했다가 유행처럼 또 없어지는 경우도 많아. 내가 돈을 있는 대로 이 회사한테 많이 주면서 돈 벌 확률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어떻게든 돈을 최대한 안 들이면서 매달 매달 큰 수익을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있잖아. 이걸 전략으로 좀 녹이는 거야. 가맹비, 교육비, 뭐 인테리어 비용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받아요. 저희는 처음에 리스크 아예 없어요. 인테리어 직접 하셔도 되고 공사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간판만 이름만 달아도 돼요. 대신에 우리 물건 받아 쓰세요. 이 모든 수익이 물류 수익에 그냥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개설 수익보다는 한 매장이 생겼을 때 이 매장의 매출을 기대하는 거야. 프랜차이즈 입장에서는. 매장의 매출이 만약에 삼천만 원 정도 된다고 했을 때 보통 우리나라에서 지금 프랜차이즈 물류 수익으로 따지면은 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면 될 것 같아. 매출에. 삼천만 원 매출이라고 하면 어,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요 안에서 지금 물류 수익을 가져가는 거지. 어, 처음에 개설 수익을 어, 발생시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빠른 가맹으로 그 개설 수익을 커버하고도 남을 정도의 물류 수익 모델이 갖춰진다고 하면 사실은 굳이 가맹비 교육비를 받으면서 그러니까 확장 속도를 늦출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물류로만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브랜드들, 배달 브랜드라든가 아니면은 초반에 이제 저가 커피들이 많이 이 전략을 썼었지. 어쨌든 매장이 생기고 나면 꾸준히 이제 원두나 우유나 이런 부분 공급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는 모델로 만들었으니까 접근성이 좀 쉬운 거지. 어, 다른 거 한다고 막 이억 삼억 있어야 되는데 어, 보니까 커피 매장 하는데 육천만 원이면 된대. 매장 보니까 삼천에 뭐 이백만 원 어, 매장을 구하면 일억 정도라도 할 수 있거든. 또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또 대출 상품 만들어가지고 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뭐 도와주는 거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라도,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가맹비, 교육비 이런 걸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 내 브랜드를 확장할 건지에 대한 전략적인 부분이라는 거야.
뭐 조삼모사 같은 건가요?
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laughs>
그럼 일단은 내가 만든 브랜드에 어떤 전략이 맞을지가 핵심이겠네요.
아, 그렇지. 만약 김밥 천국 같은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쳐. 우리나라에 뭐 삼천 개, 사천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 브랜드인 거잖아. 메뉴 구성 자체가 거의 뭐 백 가지씩 팔고, 그 다음에 가장 저렴하고, 어, 집 앞에 걸어 나가서 한 끼를 때울 수 있고, 그리고 매일 가도 질리지 않을 정도의 한식 구성 메, 메뉴가 되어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어, 막 깔 수 있는 이런 느낌이야. 그러면 얘를, 이런 브랜드를 만약에 가맹비 이천만 원에 로열티 몇 프로, 뭐 매출의 삼 퍼센트 누가 하냐는 거야. 이건 그냥 가맹비, 교육비 아무것도 없고 간판만 달게 해주고 물류만 공급하면은 딱 맞는 그런 컨셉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 전략이 맞지. 근데 반대로 예를 들면 노티드야. 노티드 같은 경우는 이제 던킨하고 좀 태생부터 좀 다르잖아. 노티드 같은 경우는 그 던킨처럼 그 편의점식의 판매 방식이 아니라 그냥 던킨은 물건이 다 오면은 매대에다가 진열한 다음에 판매 방식인 거잖아.
노티드는 주방에서 직접 반죽부터 해서 다 만드는 방식인 거잖아, 매장에서. 그렇다 보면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야 되지, 매장당 매출이 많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리고 동네 장사 해가지고서는 그 인건비를 어떻게 충당해? 전국에서 몰려와야 되는 구조인 거야, 처음부터. 그러니까 노티드라고 하지 말자. 노티드라고 하면 또 괜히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노리, 노리드라고 하자, 노리드 그냥.
안 물어봤는데. <laughs> 그래, 노티.
그러니까 예를 든 거니까.
그냥 노티드하고 티 로고 처리해도 돼요.
아, 어쨌든. <laughs> 어쨌든 그런 브랜드라고 한다면 가맹비를 많이 받아야 되겠지. 왜? 이 전국에 오십 개밖에 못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런 브랜드를 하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모델로 만들었어. 예를 들면. 그럼 가맹비를 굉장히 높게 받을 수 있겠지. 교육비는 매장에서 반죽해야 돼. 직접 만들어야 돼. 그럼 최소 못해도 한 달은 교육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이상도 해야 될 테고. 그럼 교육비도 많이 받아야 될 테고. 로열티는 뭐 당연히 어, 매출이 얼마, 몇 프로 받아야 되겠지. 브랜드마다 수익 구조를 달리하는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고 하는 게 포인트인 거지.
물류 수익이 그러면 좀 그 프랜차이즈 수익 구조상에서 가장 큰 비중을 좀 차지하게 된다고 했을 때 가맹점 입장에서는 좀 손해인 거 아닌가요?
음. 음. 그렇지. 가맹점 입장에서는 손해인 것 같지. 그 본사가 물류에 대한 수익을 계속 많이 가져가면 많이 가져갈수록 가맹점은 수익이 낮아지니까 당연히 가맹점 입장에서는 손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남는 게 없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장사를 해도. 근데 실제로 그렇게 코스트를 막 사십오 퍼센트까지 높이는 브랜드가 있다고 하면 실제로 수익 구조가 나빠지니까 당연히 어, 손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둘의 균형이 조화롭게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 본사도 수익 구조 없이 어, 프랜차이즈 본사가 운영할 수는 없잖아. 당연히 사무실도 얻어야 되고 직원도 채용해야 되고 메뉴 개발도 해야 되고 뭐 광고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매장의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본사에서는 또 꾸준히 해야 되거든. 그래서 가맹점이 잘 되게 계속해서 인력을 투입하고 노력을 해서 매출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하려면 그 정도에 대한 비용이 또 발생된단 말이야. 가맹점들은 또 매출이 더 많이 올라가고 수익이 좀 더 커지고 거기에 대한 일정에 대한 비용들이 또 본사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이게 서로 균형을 잘 맞췄을 때 좋은 구조가 나올 수 있는 건데, 본사가 너무 욕심만 부리게 된다고 하면 어쨌든 가맹점도 어려울 거 아니야. 삼천만 원 팔았는데 내가 남는 수익이 이백, 삼백도 안 돼. 그럼 그거 어떻게 유지하겠어? 차라리 그냥 직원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그럼 결국에는 폐점하게 되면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점이 있어야 운영이 되는데 서로 사실 어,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 생각해. 그 상황으로 가기 전에 빨리 이 구조의 균형을 맞춰야지. 어쩔 땐 본사에서 수익을 아예 없다 하더라도 가맹점이 큰 수익을 가져가야 될 때도 있을 테고, 또 어쩔 때는 또 본사가 어느 정도 유지하고 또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수익 구조를 만들 때도 있어야 되는 거고, 요 균형을 잘 맞춰서 성장하는 게 어렵기도 하지만 그렇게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좋은 아이템만 가지고 있고 좀 매장만 잘 된다고 하면 프랜차이즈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사실 뭐 한두 개 장사 잘 돼서 막 가맹사업해서 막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어려운 이유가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면 끝도 없거든. 잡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어려운 건 사실이야. 그래도 사실 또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또 흐름을 타기 시작하면 단기간 내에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도전하기도 하고 하는 것 같아.
카피 브랜드도 엄청 많잖아요.
아, 그게 우리나라 사실 문제야. 그 술집 먹자 이렇게 갔는데 여기가 뭐 사실 일본인지 우리나라인지 모를 정도로 <laughs> 모든 매장이 다 천구백 원 생맥주에 뭐 닭날개 구백 원이, 그래서 뭐가 원조고 뭐가 모방한 건지를 모를 정도로 사실 너무 다 비슷해가지고, 아니, 우리나라가 이런 게 좀 법적으로 제대로 좀 처음에 그 사람이 개인 매장을 보고 이 컨셉이 프랜차이즈 모델로 만들면 잘 되겠다 싶어서 똑같이 만든 걸 수도 있어. 어쨌든 처음에 이 브랜드를 만든 사람은 실제로 일본에 갔다 왔을 수도 있는 거고, 이 모델을 기획을 할 때 한두 달이 아니라 일, 이 년 동안 정말 노력해가지고 몇 명이 모여가지고 탄생시킨 브랜드인지는 모르는 거잖아, 사실은. 우리나라는 딱 봐서 어? 좀 잘 될 것 같은데 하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똑같이 따라가지고 내가 원조니 내가 더 저렴하게 창업할 수 있니 없니 하면서 다 달려들거든. 처음에는 너무 신선하지만 너무 많아버리면 금방 식상하고 질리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실 유행도 너무 빠른 이유가 조금만 잘 되면은 서로 막 똑같이 모방하고 싶어가지고.
먼저 빨리 하던가 못 따라하게 하던가.
그렇지. 아예 못 따라하게 해야 되는데 또 그렇지, 어렵지.
어렵죠.
빨리 확장하는 그 전략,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지. 쉽진 않지만 매년 그렇게 움직이는 회사들이라든가 브랜드들은 항상 나오고 있다는 거.